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10월 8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상처를 입을 때면 잘 지켜보세요. 인생이 무언가를 가르쳐 주려는 겁니다. 아니타 크리잔. 이 아침 명언이 감사 스마일의 가슴에 콕 와닿네요. 네, 상처를 입을 때 감스님들은 잘 지켜보시면 지금의 이 상처가 인생에서 어떤 무언가를 갖다가 가르쳐 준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어제 제가 서울 집값 당분간 관망세, 다음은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으로라는 제가 어제 방송을 했는데, 어제 오늘 또 본론하고도 좀 연관되어 있어서 좀 이야기 드리는데, 제가 이제 서울 집값 당분간 관망세라고 이제 어제 본론으로 이야기 드렸고, 다음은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으로 해가지고 지금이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다라는 이 이야기를 했는데, 저의 찐팬 분께서 장우유님이라는 분께서 이제 이분은 제가 이제 경상남도 양산에 거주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분 본명도 모르고 이분하고 통화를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작년에 한 이맘때로 제가 기억되는데 마포에 갭투자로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보니까 4억에서 5억 정도가 오른 것 같다. 그때 갭투자 했을 때 당시보다. 근데 생각하는 내용이 저랑 비슷해서 너무 놀랐다는 이야기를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또 지금 매수 1년이 되어서 지금 경기도 쪽 갭투를 생각하거든요 라고 3억에서 3억 5천 선에서 갭투를 생각 중인데 열심히 찾아보겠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서 제가 항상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성투하십시오 라고 댓글을 남겼는데, 이분이 만약에 제 방송을 보신다고 하시면 일단은 지금 3억에서 3억 5천 선에서 가능할 수 있는 경기도 쪽에 제가 남양주 다산신도시 아니면 별내, 뭐 구리까지도 괜찮은데 이제 구리는 조금 갭 투자 비용이 조금 더 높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보시고, 특히 또 고양시 덕양구의 GTX-A 서울에서 운정중앙역 이 구간 사이에 아직 영업 시운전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갭투로 해가지고 매수해도 분명히 좋을 것 같다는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을 장우유님께 제가 콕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꼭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정말 직접 뭐 손품 발품 하셔가지고 좋은 물건으로 꼭 겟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문득 제가 토요일 날, 지난 10월 5일 날 이 서울 세계 불꽃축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 불꽃축제를 집에서 볼 수는 없을까? 그래서 그런 생각이 여의도, 그 다음에 이 한강변을 끼고 있는 아파트들의 그런 가치가 분명히 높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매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매년 하면서 이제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이 불꽃축제 이 규모가. 그래서 감사스마일도 직접 한 번도 한강변에서 보진 않았는데 제가 감스님들께 공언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꼭 제가 세계 불꽃 문화축제를, 불꽃 세계, 서울 세계 불꽃 축제를 제가 한강변에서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고, 기회가 된다고 하면 정말 영상을 갖다가 담아서 실시간으로 담아서 또 감스님들께 한번 공유해 드리겠다는 약속을 갖다가 1년 전, 1년 후에 그런 약속을 먼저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신문기사를 살펴보니까 제 예상대로 불꽃축제 거실서 보인다면 같은 단지라도 더 비싸다. 아, 이게 사람의 생각과 이런 거 다 거의 비슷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세계 불꽃축제에 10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는데 돗자리와 캠핑의자 챙겨 수시간 전부터 여의도를 찾는 행렬이 이어지는 중에 한강변 아파트 주민들은 거실에서 불꽃놀이를 즐기는 사진들이 화제가 되기도 했다. 아, 그래서 제가 정말 이 한강변의 아파트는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 높아질 것 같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한국경제 심은지 김소연 기자님의 기사로 시작합니다. 지금이 가장 싸다. 난리난 서울 아파트 서민들 속탄다. 본론으로 이제 먼저 결론을 드리기 전에 제 지인분 중에 이제 서울 아파트가 이제 2009년, 2019년에서 2020년 사이에 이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17년, 18년 이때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아파트를 매도하고 지금은 전세를 살고 있는 지인분이 있어요. 그때 이제 저희 했던 이야기가 이제 아파트 가격이 더 이상 안 오를 것이다 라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해서, 아니야, 서울 아파트는 앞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야. 수요가 더 늘어나니까 공급은 부족하고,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특히 서울의 전세라든지 서울의 내 집 마련을 갖다 미루신 분들은 정말 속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거침없이 오르는 서울 전셋값. 서울 아파트 전셋값이 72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 드렸던 둔촌주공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이제 이번 주 12일부터 아마 14일 사이에 사전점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감사스마일 애청자분들 중에 또 찐팬분 중에 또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 중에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들어가는 분이 있는데, 제가 안타깝게도 12일하고 13일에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이 올림픽 파크 포레온을 갖다가 방문을 지금 못 하는데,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고 하면 12일 날 한번 방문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힘들 것 같고요. 일단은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사전점검 때 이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점등식 때도 이제 보았듯이 정말 강동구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이 송파구를 이길까 못 이길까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12,000가구의 이 규모의 매머드급 단지는 아마 나올 수는 있겠지만 쉽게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또 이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20몇 억에 지금 매도할까 말까 그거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던데 저는 단호합니다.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30억 가시면 그때 매도하시라는 말씀 드리는데 아마 강동구의 탑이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송파구랑 또 비교를 해서 강동구 따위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강동구에 또 고덕밸리라든지 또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또 연말 개통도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가격이 오르면 올랐지 내려가진 않을 것 같다라는 감사스마일의 개인적인 내피셜과 생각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 전셋값이 72주 연속 뜀박질을 했는데 일단은 뭐 서울 아파트 상승세는 지난주까지 이어오고 있는 건 다들 알고 있고요. 성동구를 비롯해서 노원구, 은평구, 영등포구, 용산구 등의 강세가 두드러졌고, 최근에 은평구도 마용성, 그다음에 동대문구, 은평구가 또 많은 사람들, 또 젊은 사람들, 특히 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은평구, 특히 녹번역과 수색증산뉴타운 이 두 곳을 들어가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이 또 백련산 벨트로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찾고 있고요. 또 최근에 또 향동하고 또 덕은까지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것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GTX-A 서울 운정 구간에 개통하는데 상대적으로 뭐 지축이라든지 삼송이라든지 이 3호선 라인보다는 희한하게 이제 상암DMC 주변에 향동과 덕은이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아마 이제 GTX-A 영업 시운전이 이제 다음 달 빠르면 11월 뭐 초중순에 이제 일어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하고는 분위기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방에서 혹시라도 감스 TV를 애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경기도 쪽에서 만약에 내가 갭을 끼고 좀 좋은 물건을 좀 픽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정말 고양시 덕양구 또 이제 운정역 주변, 운정중앙역, 킨텍스역, 대곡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내년에는 입주 가문이 더 심화되고요. 더 오릅니다. 전문가분들이 이제 전셋값이 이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되게 되면 조금 조정받지 않을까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그러지 않을 것 같고요. 내년 물량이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25,000 가구 수준밖에 되지 않고 특히 내년보다 내후년이 저는 공급이 더 부족할 부족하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또 수두TV에서 윤지해 R114 수석연구원님께서 오늘 또 오후에 나오셔가지고 수도권 주택 공급 관련해가지고 또 이야기를 해주실 건데, 감스님들 오늘 오후에 시간 되시면 수두TV 라이브 방송 윤지해 연구원님께서 나오시는 라이브 방송 한번 들어보실 것을 추천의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저는 작년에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서울하고 수도권의 공급 물량이 너무너무 많이 부족하고 아마 이제 임대차 입법 시행 4년차 때문에 전세시장 불안을 지금 가중하는 요인인데, 최근에 제가 전세를 얻으러 오시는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전세 가격이 올라서 또 이제 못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고, 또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또 실질 금리가 좀 오르다 보니까 전세 가격도 오르고 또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오르다 보니까 차라리 월세로 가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고 월세로 또 많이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또 월세 물건이 너무너무 좀 귀해졌어요. 또 귀해지고 월세 가격도 올라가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제 서울에서 또 밀려 나오는 수요도 있고요. 또 만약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서울에 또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조금 무리해서라도 지금 서울에 있는 경향이 좀 크고, 당분간 서울 및 수도권 특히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의 임대가격, 전세나 월세가 낮춰지진 않을 것 같고, 이런 분위기는 올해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과 내후년이 되면 더 심화될 것이다 라는 많은 전문가분들의 의견도 있고, 감사 스마일도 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감스님들 중에서 아, 내가 대출이 안 나와서 올 연말까지 좀 힘드신 분들은 그래도 올해 12월 4, 4분기까지만이라도 계약을 하고 내년 1, 4분기나 2, 4분기로 해가지고 잔금 계획을 갖다 맞춰가지고 하실 것을 정말 소신껏 감사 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지금 정말 그렇게 많이 아파트를 지었는데도 왜 대도시 중에 최저이고 아파트가 서울 아파트 값이 늘 뜨거운 이유가 무엇일까? 조선일보에서 이제 이 기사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된 주택가격 상승이, 그러니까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주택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지나가서 이제 지났기 때문에 이걸 이제 상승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이때만 해도 dead cat bounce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택가격 상승이 철저하게 서울을 중심으로 진행되었고, 서울에서도 한강을 접하고 있는 일부 지역과 신축 아파트 가격만 상승했는데, 지방뿐만 아니라 서울의 나머지 지역도 철저하게 외면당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일부는 맞고 일부는 또 틀립니다. 지금 딱 올 하반기보다 딱 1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서울의 주요 지역, 뭐 마용성이라든지 강남 3구라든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서울 주요 지역만 많이 오른 것이 아니라 서울 외곽 지역도 작년 하반기보다 오르긴 올랐습니다. 다만 오르는 폭이 적고 그 다음에 구축 아파트 30년 넘어가는 아파트들은 많이 오르지 않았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신축 아파트는 불과 6개월 사이에 뭐 2억, 3억, 4억까지도 뭐 5억까지, 뭐 10억까지 올라가는 지역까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은평구의 모 아파트 단지를 보니까 정말 작년 12월, 작년 11월에 비해 가지고 4억이 오른 단지가 있더라고요. 사실적으로. 실거래를 따졌을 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게 철저하게 신축, 그 다음에 역세권, 대단지 이렇게 지금 역대 신으로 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역세권 대단지 신축만 가격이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곳으로만 몰려요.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역세권 대단지 신축도 물론 좋지만 앞으로 일자리라든지 교통망이 확충되는 지역, 그래서 저는 이제 고양시도 지금부터 주목해도 나쁘지 않다. 물론 제가 이런 이야기를 갖다가 안 드려도 이제 눈치 빠르거나 부동산 투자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지난달, 지지난달에 이미 그렇게 투자를 했었을 거고요. 조금 더 빠르신 분들은 올 전반기에 그렇게 움직였을 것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서울은 아파트 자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은평구에 와서 은평구에 아파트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서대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송파구 가서 아파트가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강서구 가서 화곡동에 가서 정말 아파트가 왜 이렇게 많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상대적으로 은평구도 빌라가 더 많고요. 송파구도 제가 알고 있기로 빌라가 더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국적으로 대도시 주택 종류별 구성비를 보시면 전국 평균이 64.6%가 아파트입니다. 연립 다세대가 14.5%, 단독주택이 19.8%인데 여기 보시면 서울은 60%가 되질 않고 가장 아파트 비율이 높은 곳이 세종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를 보시더라도 아, 정말 서울이 아파트가 많이 부족하구나. 그런데 서울 아파트 중에서도 10년 준신축 5년 이내 신축 아파트들이 더 귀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울에서도 신축 아파트, 준신축 아파트가 가격이 오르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의 여기에 연립 다세대라든지 단독주택 살고 계시는 분들은 아파트로 가고 싶지 않을까요? 아파트로 가고 싶어 해요. 그런데 연립이라든지 다세대, 빌라를 한 채 소유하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청약에서 무주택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배제됐는데 이제 이게 청약 조건이 이제 변경된다고 가정하게 되면 이제 앞으로 청약 시장은 더 과열되면 더 과열됐지 이제 뭐 빌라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도 무주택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청약 시장은 지금보다 더 뜨거워질 것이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내가 요건이 안 되고 뭐 만약에 신생아 특공이라든지 신혼부부가 아닌 이상은 내 생애 최초로도 당첨되기가 상당히 어렵고, 제가 지난번에도 오징어 게임을 비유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거의 1% 전후로 해가지고 당첨 확률이 그렇게 희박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 내가 조건도 되지 않고 통장에 청약저축 금액도 많지 않은데 공공이라든지 민간 분양 정말 뽑기 해가지고 정말 이게 당첨될 그런 운만으로 내 집 마련을 갖다 기다릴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건 그거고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기존에 있는 10년 이내 주택으로 내 집 마련을 할 것인가는 제가 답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감스님들 중에서 이제 평가, 본인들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셔가지고 그렇게 의사결정하시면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서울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서울 아파트 가격이 늘 뜨거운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다른 뭐 기타 경기도 포함해가지고 기타 지방에 비해서 정말 정말 아파트가 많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지금도 아파트가 저렇게 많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겠지만 서울에 지금 살고 있는 인구는 지금 950만이 안 됩니다. 900에서 930만 전후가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뭐 외국인이라든지 그다음에 지방에서 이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 포함한다고 하면 서울에서 정말 상주하는 인구는 1000만이 훌쩍 넘어가고 1100, 1200만도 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주민으로 되어 있는 인구는 930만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하면 930만에서 한 60% 정도밖에 지금 아파트가 없다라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좋으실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 감스님들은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보고 내가 새 아파트를 갖다 기다린다, 아니면 내가 마냥 청약을 갖다 기다려가지고 내 집 마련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뭐 저는 그건 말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서울을 갖다가 선호하고 또 한강변의 아파트를 갖다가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이제 10억대로 되지 않고 20억, 30억을 갖다가 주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구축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한다고 하더라도 뭐 정말 지난 가격보다는 올라 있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럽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면서, 그렇다면 감스님들 중에 나는 서울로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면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을 갖다 우선 공략을 해서 징검다리 삼아서 중간 목표 삼아서 내가 고양시나 하남시나 남양주시나 뭐 광명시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성남시나 이렇게 중간 지점을 잡고 서울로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될 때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모두가 원하는 아파트지만 기존의 공간에서 이를 제공하는 것은 어렵고 힘들다. 신규 택지가 고갈된 서울이라는 공간에서 아파트 공급은 재건축과 재개발이라는 힘겨운 과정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하지만 주택가격 상승을 막아야 한다는 명분으로 이런 과정은 점점 더 어려워졌고, 앞으로 재건축 재개발이 저도 잘 되면 좋겠지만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라든지 뭐 공사비를 갖다가 뭐 정부에서 이제 약간 뭐 제한하겠다, 공사비 올라가는 인상폭을 갖다 제한하겠다고 하지만 이건 현실과 맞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이렇게 하게 되면 재건축과 재개발이 더 늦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재건축 재개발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10년이라는 시간을 몸테크 해가면서 기다릴 이유가 있을까? 그래서 저는 작년부터도 준신축, 신축 아파트의 그런 것들을 만약에 분양권을 갖다 살 수 있으면 분양권 사서 프리미엄을 주고 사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새 아파트, 2년 된 아파트를 갖다가 그때 가서 사도 나쁘지 않은데 기존의 그 금액보다는 좀 비싸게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남들 관심 받지 않을 때 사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우리가 더 좋은 주거 여건을 향한 욕구를 무조건 억누르기보다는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해가지고 주택 공급 확대라든지 저소득층 주거 환경 개선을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필요한데 사실상 나라님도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뭐 서울 SH공사에서 제공하는 10년 영구임대, 10년만 살 수가 있는 건데 10년으로 이제 끝나고 나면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까지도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면 아, 뭐 그때 가서 닥치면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감스님들만이라도 내가 서울의 아파트를 갖다가 정말 살 여건이 안 된다고 하면 지금이라도 서울 주변에 내가 내 능력에 맞춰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아니야 나는 그래도 인서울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기다리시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정말 지방에 오늘 이 장우유님 이 인사이트 제가 제 방송을 언제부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5년 전부터 정말 이 아침 방송 하면서 3년 전부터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하지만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신 분들은 이렇게 돈을 벌게 되고요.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분들은 어쩔 수 없다. 어차피 각자 도생해야 되고 제 채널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기 때문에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저와 같은 인사이트를 꾸준히 섭렵하셔가지고 앞으로 더 좋은 투자 계속해서 해 나가시고 자산도 많이 불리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 10월 8일 화요일도 행복 가득하시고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